네, 안녕하세요. 다니고 캠핑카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건 십삼 년식 십사만 킬로 레스타 long body 차량이고요. 저희가 캠핑카 하려고 이제 매입을 한 차량이고, 이제 차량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. 부식도 그렇고요. 그리고 운전석 쪽에 이제 부식 하나도 없고요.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, 십삼 년식에 십사만 킬로고요. 네, 전체적으로 이제 다 썬팅은 돼 있는 상태고요. 후방 카메라도 설치가 돼 있고, 지금 저희가 실내는 제작하려고 다 이제 탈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화장실 앞쪽 구조, 이제 가운데 구조, 이제 맨 뒤 구조, 이렇게 구조가 세 가지가 있고요. 어, 참고는 제 이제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면 참고 되실 것 같습니다. 문의사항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궁금하신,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